25절부터 26절까지 두 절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 25절 26절, 우리 두 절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아담이 자기 아내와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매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이번 주간에 우리 인생의 문제 원인과 거기에 대한 해결책에 대한 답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 앞에 반드시 서야 합니다. 레위기 1장, 2장, 3장에 보면 하나님 앞에 화조로 드리는 예배가 나옵니다. 우리가 범죄를 했을 때 짐승을 한 마리 들고 가서 그 머리에 안수하고 그리고 그 짐승을 아주 처참하게 잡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로 이제 태울 때 그 냄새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더라 라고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만큼 죄를 싫어하시느냐? 죄는 곧 죽음입니다. 죽은 것에서는 일단 어떤 냄새가 납니까? 정말 냄새 맡을 수 없는, 정말 몇 날 며칠 눈만 감아도 생각날 만한 그런 썩은 내, 참혹한, 도대체 가까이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냄새가 나는 게 그게 죽음의 냄새입니다. 근데 죄는 우리에게 바로 죽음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세상을 바라보실 때에는 다 냄새가 더러운 거예요. 썩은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죄 있는 모양으로 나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눈도 돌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코도 막고 귀도 막고 하나님은 돌아서 버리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죄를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되어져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아담 하와도 하나님 앞에 그 낯을 들 수 없었지만 하나님도 이들에게 분명한 복음의 이 답을 가지고 계시지 않으면 이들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짐승을 잡아서 그들의 허물을 가리는, 피를 뿌리고 그들의 허물을 가리는 그렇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창세기 3장 15절에 그리스도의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는 아담 하와를 이제 에덴에서 내쫓으시고 그들이 이 땅에 나와 자기의 원래 이 몸인 땅을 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셔서 세상에 이제 저주와 재앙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 속에서도 우리는 뭐 해야 될까요? 우리 자신은 늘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나도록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이제 범죄 후에 자녀를 생산했죠. 그 생산한 첫 아들이 가인이고 둘째가 아벨입니다. 근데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는데 아벨의 예배는 우리가 알다시피 그 예물과 또 이 아벨과 그 예물을 받으셨다. 왜요? 향기로운 냄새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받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다. 그랬더니 이 가인이 그 낯빛이 완전히 이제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막 이제 원망하고 이럴 때 하나님이 이 가인에게 하는 말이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지금 네 문 앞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너는 빨리 죄를 다스릴지니라. 여러분, 죄를 다스리지 않으면, 우리가 이 죄를 다스리지 않으면, 이 죄를 해결해내지 못하면, 죄에게서 우리가 승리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압니까? 결국은 죽이는 일이 벌어집니다. 왜요? 죄는 그 끝이 결국은 죽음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몇 주 동안 말씀을 나누었죠. 고린도전서 15장 55절에서 57절 말씀에 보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그 힘쓰는 그 권능은 율법이니라. 그런데 그 뒤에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 뒤에 말씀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승리하였으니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께 찬양을 돌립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죄를 그냥 두면 반드시 사망에 이르는 문제가 터지는 것입니다. 가인이 이렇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놓쳤다는 것은요, 딴 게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분노와 원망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그 어떤 여러 가지 우리 속에 올라오고 있는 수많은 그 문제들, 그게 여전히 있다? 그 모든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죄입니다. 그리고 그 죄의 권세를 갖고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는 자 마귀가 우리를 끊임없이 거짓으로 속이는 것입니다. 이 마귀의 이 간계 앞에 우리는 당할 수가 없어요. 그걸 꺾을 수 있는 유일한 길, 오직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놓쳤다는 얘기는 결국은 우리에게 그 결과가 나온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 부르는데요, 불러도 놓친 사람이 있어요. 왜요? 대충 불렀기 때문에. 정확하게 믿음 가지고 이유를 가지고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나에게 이 복음이 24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거예요. 나에게. 왜요? 형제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이 티끌을 보기 전에 네 눈 속에 있는 뭐부터 보라고요? 들보를 봐라. 나에게 그리스도가 항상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 놓치면 그 결과 당장 또 뭐가 나와요? 원망과 미움과 분노와 시기와 결국은 살인에 이를 수밖에 없는, 나를 죽이고 저 사람을 죽이고 모든 것을 분쟁하게 만들고 싸우게 만들고 허물어뜨리는 그 결과로 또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이 은혜를 반드시 오늘 밤에 회복하셔야 됩니다. 저는 말씀 속에서밖에는 답을 찾지 않습니다. 결과는, 원인은 뭐 이렇게도 보이고 저렇게도 보입니다. 아, 이 사람이 이래서 이럴 수밖에 없었지, 저래서 저럴 수밖에 없었지. 그거는요, 전부 육신적인 눈에 보이는 사실 가지고 얘기할 뿐. 그 뒤에 뭐가 있습니까? 진짜 영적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죄는 영적 사실입니까? 육신의 사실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이십니까? 죄는 육신과 영적인 것 전부 다를 무너뜨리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요, 그런데 아는 것이 뭐밖에 없죠? 율법주의자들은요, 눈에 보이는 육신의 죄만을 가지고 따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죄는 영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육신의 사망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들을 냄새나도록, 그것도요 가까이 범접할 수 없는 참담한 냄새가 나도록 만드는 그 죽음의 냄새, 그게요 죄를 가진 것입니다. 그러면 어느 날 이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마음에 분노가 올라오고 그 얼굴빛이 변하고 결국은 자기 동생을 돌로 쳐 죽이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이 가인이 자기가요 이렇게 큰 범죄를 하였으니 어찌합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를 죽일까 두려워서 전전긍긍하고 있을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표를 하나 주시죠. 그래서 혹시 이 일로 인하여서 가인을 해하는 자 있다면 그 벌이 7배가 돌아갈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 뒤에 후손들이요, 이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창세기 3장 사건 이후에 이 땅에는 저주와 재앙이 들어왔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정말 땀을 흘리고 수고하고 몸부림을 쳐야 먹고 살 수 있는 환경이 돼버렸어요. 그 처참함 속에서 인생을 살다 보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 조금이라도 수익을 내야죠. 조금이라도 이게 효율을 내야죠. 그러다 보니까 적은 수고를 해서 최선을 다하지만 이 수고가 우리에게 좋은 결과로 저 많은 양이 오게 하려니까 기술이 발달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농업기술도 발달하고, 근데 그리 하다 보니 사는 게 또 얼마나 힘듭니까? 사람이 짐승이 아닐질 때, 예? 먹고 사는 문제 가지고서 막 365일 몸부림치면 그게 얼마나 스트레스가 됩니까? 그러니 위로를 받아야죠. 그러다 보니 이 가인의 후손들을 통하여 막 또 음악이 발전하는 것입니다. 뭐 퉁소 부는 자의 조상, 뭐 피리 부는 자의 조상, 이렇게 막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음악을 가지고 여러 가지 뭐 스트레스를 풀겠죠. 그러나 스트레스가 풀립니까? 결국은 분쟁의 씨앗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그 앞에 보면 이 라멕이 지금 22절에 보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누가 나에게 이제 조금만 상처를 주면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누가 나에게 조금만 이제 힘들게 만들면, 어린 아이들을요, 이 소년이라는 것은요 어린 아이들 아닙니까? 많이 쳐줘봐야 청년입니다. 이런 아이들을 이제 죽이는 일들이 막 벌어지는 것입니다. 몇 살까지가 청년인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때에는 거의 1000살 가까이를 살던 시대니까. 얼마나 많이 죽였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라고 합니까? 가인이 자기 동생을 쳐 죽인 걸로 인하여서 가인을 건드리면 7배인데 만약에 나를 건드리면 그 사람에게 몇 배로 갚겠다고요? 77배로 갚아버리겠다. 아니, 이거는 지금 하나님이 가인을 위하여 가인을 보호하시려고 주신 약속이고, 그런데 이 라멕은요, 자기가 자기에게 혹시 위해를 가하는 사람이 있다면 77배로 갚아버려. 이게 지금 무슨 말입니까? 이럴 정도로요, 완전히 지금 이 악이 가득하고 독이 가득하고 죄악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요 말도 안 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완전히 병들고 무너지고 모든 사상이요 죽이는 거예요. 이랬어? 너 죽여. 저랬어? 너 죽었어. 전부 죽이는 것입니다. 사람들 욕하는 거 들어보십시오. 사람들 욕을 들어보면 그 욕 속에 전부 뭐가 들어있습니까? 다 저주입니다. 다 저주예요. 욕 중에 유일하게 제가 볼 때 욕이 아닌 욕이 하나 있더라고요. Jesus Christ. <laughs> Oh my God. 참 미국이 욕을 해도 Jesus Christ를 <laughs> 부르니까 oh my God, 그래도 하나님을 찾으니까. 그래서인지 미국은 여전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뭔지 압니까? 다시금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자녀를 주셨습니다. 그 아들 아벨을 대신할 자녀를 주셨습니다. 그의 이름이 셋입니다. 근데 이 셋이 아벨을 대신하여 하나님이 다른 씨를 주셨다. 근데 26절 말씀에 보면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일에 한 세대가 걸린 것입니다. 한 세대가 걸렸어요. 지금 이 셋이 낳자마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줄 알았더니 그 셋이 자녀를 낳아 에노스라고 이름 지었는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 어떻게 부릅니까? 그냥은 못 부릅니다. 반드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에는 단을 쌓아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번제물을 올립니다. 그리고 그걸 태우고, 그리고 여호와여 나를 받아주옵소서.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저 대통령을 만나는데 그냥은 못 만나죠. 반드시 약속을 잡고 비서진들을 통하여 날짜와 장소를 정하고 그렇게 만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그냥은 못 불러요. 아이고 하나님 했다고 해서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아이고 하나님 나 좀 도와주시, 그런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절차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가 없어져야 됩니다. 왜요? 우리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없어져야 되고, 우리 옆에 어슬렁거리고 있는 이 어둠의 세력 잡은 자, 사망의 권세 잡은 자, 하나님을 대항하는 자, 그 마귀 악한 사단의 권세가 물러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 셋 이후에 하나님은 그 뒤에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5장 1절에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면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라고 쭉 이어져 가면서 언약 안에 있는 이제 이 후대들이 계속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에녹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그 증거를 가지고 죽음을 보지 않고 올림을 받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죽음의 권세를 완벽하게 이겨냈는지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죽음의 권세를 완벽하게 이기는 방법은 뭐죠? 정말 완벽하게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입니다. 죽음의 권세, 이 죄의 권세를 이기는 것은요, 완벽하게 그리스도의 언약을 정말로 이해하고 붙잡는 거예요. 이렇게 붙잡았을 때 그가 죽임을 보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올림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 중에는 므두셀라가 있죠. 근데 이 에녹 이후에 그 자손이 누구냐면 바로 므두셀라입니다. 이 므두셀라와 함께 그 뒤에 이제 후손들이 노아가 나오고, 그 노아가 이 방주가 완성되던 그 해에 므두셀라도 그 해에 죽는 것이 계산을 해보면 그렇게 딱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완전히 붙잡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분노가 사라지지 않습니까? 혹시 사람을 향하여 미움이 거두어지지 않습니까? 내 마음의 평안함이 금방금방 깨져버립니까? 뭔가 모르게 내 마음속에 불신앙이 올라오고 여러 가지 도대체 회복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붙잡으십시오. 그 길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그거밖에 없어요. 마귀는 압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면 놓칠지. 그리고 하나님은 또 반대로 그걸 허용하십니다. 왜요? 그걸 통해서 네가 정말로 그리스도를 거기까지 붙잡아라. 거기까지 또 붙잡아라. 거기까지 또 붙잡아라. 아무리 복음이라도 그렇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복음을 붙잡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복음을 붙잡고, 또 그리스도 붙잡고, 또 그리스도 붙잡고, 또 그리스도 붙잡아. 그렇게 해서 완전히 죄의 권세, 그 마귀가 무릎 꿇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붙잡으십시오. 그리스도 부른다고 초대교회는 사람을 죽였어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때 죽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가인이 아벨을 피제사 드린다고 죽인 것입니다. 왜요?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자는 반드시 의인을 향하여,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난도질을 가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리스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 양심을 손으로 얹고 질문하셔야 됩니다. 나는 내 마음속에 평안한가? 그리스도는 우리의 뭐가 된다고 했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바울 사도가 항상 편지 서두에 던지는 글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정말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제가 이번 주에 어떤 분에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당신에게 평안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게 제가요 글을 보냈어요. 그리고 중간에 제가 쓸 내용들 다 쓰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당신에게 진심으로 평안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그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정말 우리 속에요 평안이 있습니까? 이 평안이 있어야 여유라는 게 생겨요. 이 여유라는 게 있어야 혹시 이런저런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여유가 위험을, 사고를 막아내는 범퍼 역할을 합니다. 차간거리가 여유가 있지 않으면 순식간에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면 우리는 어떻게 되죠? 바로 사고가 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 바라보고 여호와의 은혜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 누리지 않으면 정말 별것도 아닌 일에 여유가 하나도 없으면요, 순식간에 예상치 못한 순간에 사고가 일어나는데 우리는 그 순간에 같이 사고를 당하고 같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 평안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음의 권세, 이 죄 권세, 이 사단 권세를요 작살을 내놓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그 여유라는 것은 없어요. 지금도 내 마음에 분노가 들끓습니까? 혹시 내 마음에 여유가 없습니까? 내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까? 미움이 있습니까? 괴롭습니까? 힘듭니까? 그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 말은 그리스도 놓친 지 오래됐다는 뜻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듣는데요? 들었지요. 나는 그리스도를 말하는데요? 말했지요. 그러나 진짜로 그리스도로 나의 죄, 사단의 권세, 모든 흑암 권세, 사망의 권세 안 꺾은 거예요. 왜요? 나에게 죄가 심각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사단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를 대충 불렀습니다.
그리스도를 진짜 붙잡으면 죄 권세 무너지는 줄 믿습니다. 사단의 권세, 모든 흑암 권세 다 무너질 줄 믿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고 우리 안에 참 평안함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형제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그래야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누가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당황하지 않고 돌려댈 수 있는 그런 우리에게 복음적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를 정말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는 문제 해결이 아닌 그 원인된 진짜 우리 인생의 진짜 문제의 원인인 죄와 그 죄를 타고 들어오는 이 사망의 권세와 그 사망 가운데 왕노릇하는 이 사단의 권세가 진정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밤 무너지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여, 이 시간 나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형제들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에 역사하시고 내 자녀에게 역사하시고 하나님, 저 불신 영혼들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부터 살리는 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밤 먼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